네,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죽음입니다. 죽음. 좀 무거운 주제이지만 중요한 주제입니다. 죽음과 심판. 제가 누가복음 16장을 보고 있는데 16장의 전체 말씀은 부자들을 향한 경고의 말씀이에요. 부자. 지난주에 불의한 청지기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부를 섬기면 이렇게 죽고 이렇게 심판을 받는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사랑한 부자들의 죽음과 그들의 심판이 오늘 핵심 주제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최대의 숙제는 죽음이에요. 어떤 시험보다, 어떤 테스트보다, 어떤 전문적인 직업의 현장보다, 어떤 무대보다 죽음 앞에 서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이 죽음을 어떻게 넘어서는가, 죽음 이후에 삶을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가는 죽음 이전에 지금 우리 생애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생애를 잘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죽음을 공부해야 되고 죽음을 잘 연구해 봐야 돼요. 이 죽음이 굉장히 중요한 우리의 삶의 교과서가 됩니다. 죽음은 우리의 삶을 가르치는 굉장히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죽음에 관한 유명한 명언들이 많은데 제가 두 가지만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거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죽음의 물리성은 우리를 파괴하지만 죽음의 의미는 우리를 살린다. 그냥 보여주세요. 예, 굉장히 아주 깊이가 있는 그런 명언이죠. 죽음이 우리를 무섭도록 파괴하죠. 다 사라집니다. 다 쓰러져요. 누구도 예외 없이 죽음의 파괴력은 가공할 만큼 무섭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이란 걸 생각할 때마다 그 죽음의 의미는 오늘 우리의 생애에 대한 아주 깊은 진지한 고민을 하고 또 우리의 삶에 대한 교훈을 준다라는 의미겠죠. 또 하나 우리 30, 40대 좋아하는 스티브 잡스의 명언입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하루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처럼 산다면 언젠가는 바른 길에 서 있을 것이다. 삶이 만든 최고의 발명이 바로 죽음이다. 죽음은 인생들을, 그렇죠? 오늘 하루가 마지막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어요? 그렇죠? 1분 1초가 얼마나 아깝고 소중할까요? 그렇게 하루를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삶이 바뀐다 이거죠. 장례식장에 가서 누구나 경건해지고 누구나 진지해져요. 한 인간의 죽음 앞에, 고인의 그 시신 앞에 우리는 그 가족들을 위로할 뿐만 아니라 나를 돌아보게 하는, 나의 죽음을 생각하게 하는, 그리고 내 생을 돌아보게 하는 굉장히 중요하고도 또 깊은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죽음이란 삶을 가르쳐 줍니다. 연결돼 있어요. 죽음을 생각할 때 생을 생각하게 돼 있어요. 하늘나라를 묵상한다는 것은 또 죽음을 묵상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죽음 때문에 지금이 소중하게 느껴지는 거죠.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고 지금이 전부예요, 사실은. 그래서 오늘 이 살아있는 생이라고 하는 것이 죽음을 묵상할수록 너무너무 값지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소중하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죽음을 생각할수록, 절망을 생각할수록 소망과 생명의 고귀함의 가치는 더 빛나기 마련입니다. 오늘 그 죽음에 관한 깊은 메시지를 예수님이 우리에게 나눠주시는데 부자와 가난한 우리 나사로의 얘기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19절로 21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한 부자가 있어 자색옷과 그런데 나사로라 이름하는 한 거지가 헌데 투성이로 그의 대문 앞에 <clears throat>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불리려 하매 심지어 개들이 와서 그 헌데를 떠라. 두 사람이 등장하는데 부자와 가난한 사람입니다. 부자는 세상적으로 말하는 성공한 사람, 부러워하는 사람, 사람들이 올라선 위치에 굉장히 높은 위치에 올라가 있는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산 어떤 사람을 대변해요. 이건 이야기고 비유기 때문이죠. 세상 사람들이 좋아하고 이루고자 하는 그런 것을 모두 걸머진 한 줄이지만 이 19절 안에 이 부자의 삶이 대충 나타나 있어요. 이 부자는 첫 번째 옷이 많았어요. 자색옷, 고운 베옷, 좋은 옷이 많았어요. 그렇죠? 옷에 대한 관심은 누구나가 있죠. 근데 옷 중에 여러분 유명 디자이너가 직접 디자인한 그런 옷 입어본 적 있으세요? 저는 한 번도 없어요. 누구나 입는 기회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일생에 한번 입어볼까 말까 한 그런 아주 전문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들이 이 만든 그 값비싼 명품 옷이 넘쳐났어요. 얼마나 멋졌을까? 얼마나 멋지게 살았을까? 우리는 옷에 대한 갈망이 있어요. 이것도 한번 좀 저도 추적해보고 있어요. 왜 우리는 옷에 이렇게 배가 고플까? 옷이 있어도 있어도 또 사는 거예요. 이 옷장에 옷이 넘쳐나도 우리는 또 옷을 사죠. 왜 우리는 옷에 이렇게 집착할까? 모르겠지만 하여튼 이분은 옷이 많았어요. 그리고 잔치를 날마다 호화스럽게 즐겼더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잔치는, 큰 잔치는요, 어쩌다 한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잔치에 가는 것도 그렇고 보통 사람은 어쩌다 한번 파티에 가서 잘 먹는데 또 잔치를 한번 벌이려면 몇십 명이 아니라 몇백 명, 우리 결혼 예식이나 이런 거 준비하려면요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이 막 나가잖아요. 그런 거는 어쩌다 한번 하는 거죠, 잔치는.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얼마나 돈이 많았는지 그런 잔치를 몇십 명, 몇백 명 부르는 잔치를 매일 호화롭게 아주 고급 음식들을 매일같이 차려놓고 그렇게 살 만큼 부자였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 부자들의 그 고급 잔치에 아무나 갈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거기 멤버십이 있어요. 부자들의 잔치에는 부자에 어울리는 사회 상류층, 기득권층, 엘리트들, 그렇죠? 유명 인사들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자는 인맥도 굉장히 좋았겠죠. 그 당대에 굉장히 유명 인사들, 사회 지도층들을 많이 아는 지인들이 많은, 관계가 좋은, 아는 사람이 많은 그런 인맥도 갖고 있었을 거예요. 부자니까 건강관리도 잘했죠. 음식이 좋은 음식을 먹으니까 몸도 좋았겠죠. 그 부자가 뭐 사업이 망했다든지 아파서 병들었다든지 그런 기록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게 끝까지 잘 살다 죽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많이 가졌고 인맥이 넓고 가족도 많고, 하여튼 복도 많아요. 많은 걸 누렸는데 단 한 가지 하나님을 안 믿은 것 같아요. 예수님은 안 믿었어요. 그게 부자에 대한 소개입니다. 두 번째 등장하는 사람은 나사로인데 거지예요. 일단 돈이 없고 재산이 없는 사람이에요. 돈이 없어 본 분은 알죠? 일단은 돈이 없으면 일단 마음도 가난해져요. 조바심이 나고 어떤 모임에 가도 누가 뭐라 할지 않아도 괜히 위축돼 있어요. 예민해 있어요. 또 지출이 발생하는데 굉장히 민감해지죠. 네. 이 돈이 없으면 마음도 눌리게 됩니다. 거기다 이분은 굉장히 몸이 아팠어요. 헌데 피부병이 심각했어요. 피부병 정말 괴로운 병이죠. 우리 아이들 중에 아토피가 심한 우리 아이들 부모님의 가슴이 갈기갈기 찢어집니다. 그 아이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렇죠? 근데 치료약이 없어서 개가 길거리에 개들이 그 헌데를 핥는 그런 일을 당하고 음식이 없어서 부잣집에서 내려오는 음식 쓰레기들로 먹고 사는 그런 굉장히 가난한 거지 나사로가 등장하고요. 그런데 나사로는 예수님은 믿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잘 믿었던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소개되고 이제부터 메시지가 시작돼. 그런데 그 두 사람이 죽었다. 이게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22절 시작. 이에 그 거지가 죽어 <clears throat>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고 부자도 죽어, 두 번 나오죠. 거지도 죽었고 부자도 죽었다. 첫 번째 메시지는 죽는다. 예. 둘 다 죽었다. 그러므로 나도 죽는다. 너도 죽게 된다. 라는 당연하지만 정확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예외는 없습니다. 다 죽어야 되는 거죠. 우리 모두는 지금 죽음 앞에 서 있습니다. 반드시 한 번은 죽게 됩니다. 우리 이번 주 시니어 사역을 하지만 우리 부모님들, 노부모님들, 우리 어르신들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하세요. 이 하루하루가 두렵다는 거예요. 일어나면 또 어디 새로운 데가 아프고, 일어나면 새로운 데가 아프고, 눈이 안 보이다가 귀가 안 들리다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가 뼈마디가 아프다가 관절이 아프고 소화기관이 안 되고, 이 배변이 잘 안 되고 돌아가면서 아프니까 너무 겁난다는 거예요. 마음은 불같대. 지금도 청춘이 하고 싶은 욕구도 많고 가고 싶은 것도 많고, 요새 얼마나 좋은 게 많습니까? 얼마나 새로운 게 많아요. 얼마나 하고 싶겠어요. 움직임이 느려지고 기억이 안 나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그런 쇠약해가는 자신을 보는 게 얼마나 두려울까. 저는 상상만 해도 두렵더라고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그런 두려움하고 사실 매일 싸우고 계신 거더라고요. 박수를 쳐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노년기가 되어보지 않은 사람들은 그 느낌을 모를 것 같아요. 여러분, 살아있는 것도 나이가 드는 것도 병드는 것도 이렇게 두려운데 죽는 거는 얼마나 두려울까요? 정말 두려운 거예요. 죽음은 무서운 거예요. 죽음은 낭만이 아니에요. 어떤 자살 사이트는 죽음을 낭만적이라고 유혹해요. 낭만이 아니에요. 죽음은 정말 우리 존재가 떨리는 끔찍한 공포입니다. 그런데 그 무시무시한 일을 누구든지 딱 한 번은 반드시 겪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유명한 사람이든 의사든 교수든 기업인이든 예술인이든 예외 없이 그가 종교의 창시자라도 죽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부모님도 돌아가셔야 되고 나도 그 강을 건너야 되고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도 언젠가는 그 죽음을 스스로 맞이해야 되는 거죠.
무서운 일입니다. 부자는 죽기 싫었을 거예요. 그렇게 오래 살고 싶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 권한은 부자에게 있지 않았어요. 부자는 어느 날 죽었다는 거죠. 이게 첫 번째 메시지. 두 번째 메시지는 죽음 이후의 삶이 죽음 전과 완전히 달랐다는 거예요. 그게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23절입니다. 시작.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멀리 아브라함과 그의 품에 있는 나사로를 보고. 예수님이 말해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 갔고 나사로는 천사의 인도함을 받고 아브라함의 품에 안겼다. 이 말은 뭐냐면 죽기 전의 삶과 죽은 다음의 삶이 달랐다는 거예요. 부자가 계속 죽어서 부자냐? 아니라는 거예요. 거지가 계속 죽어서 거지냐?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분기점이 있고 변별점이 있고 심판이 있다. 그 심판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님을 믿었는가? 하나님과 동행했는가? 라는 기준이라는 거예요. 물론 그 기준은 여기서는 생략돼 있어요. 그가 부자였기 때문에 천국에 간 게 아니고, 옷이 많아서 간 게 아니고, 파티를 많이 해서 간 게 아니고, 그게 기준이 되지 않았다는 거죠. 서울에 살았든지 구리에 살았든지 남양주에 살았든지 그런 거 안 물어본다는 거예요. 어느 교회 다녔는가, 교파가 뭔가, 최종 직분이 뭔가, 몇 년 교회 다녔는가 하나도 안 물어봐요. 여러분, 예수님이 안 물어보는 거에 괜히 목을 매지 마세요. 나중에 중요하지 않은 거에 지금 우리가 매달릴 이유가 없죠. 키가 큰가 얼굴이 예쁜가 하나도 안 물어봐요. 단 하나 물어봐. 예수님을 잘 믿었는가. 전 여러분이 그 예수님을 제대로 똑바로 잘 믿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에 따라서 나눠진다는 거예요. 지금의 삶과 완전히 다른 새로운 삶으로 바뀐다는 거죠. 그런데 그때 부자가 뉘우쳐요. 보겠습니다. 24절로 26절입니다. 시작. 불러 이르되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사로를 보내어 물을 찍어 내 서늘하게 하소서. 내가 이 불꽃 가운데서 괴로워하나이다. 아브라함이 이르되 예, 너는 살았을 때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그뿐 아니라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너올 수도 없게 하였느니라. 이 비유가 중요한 이유는 죽음 이후의 세계를 예수님이 직접 그 세계를 아는 분이 직접 우리에게 소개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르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안 가봐서 모르는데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몇 안 되는 성경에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여기 나와요. 몇 가지 죽은 다음에 추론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죽은 다음에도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전 이번에 이걸 발견하고 소름이 끼쳤어요. 갈증이 생겼고요, 부자가. 두 번째, 불꽃 가운데 괴로워했다. 죽으면 고통이 끝나는 게 아니고 죽어도 고통이 계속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그렇죠? 너무너무 갈증이 났는데 채워지지 않았고 불꽃으로 너무 뜨거워서 괴로운데 견딜 수가 없었는데 벗어날 방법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간청해요. 내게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곡하게 부탁을 해요. 여러분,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 왜 오셨어요? 아픈 자, 상한 자, 병든 자, 외로운 자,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 위해서 왔어요. 잃어버린 영혼을 위로하고 회복시키기 위해서 왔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그 위로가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 부자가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 그거는 여기서는 허락이 된 거예요. 그런데 죽은 다음에는 허락되지 않았다는 걸 몰랐어요. 죽은 다음에도 그 기회가 있다고 생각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내가 얼마나 불쌍한지 아니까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부탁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거절하는 거죠. 26절입니다. 시작. 그뿐 아니라 너희와 우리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 여기서 너희에게 건너가고자 하되 갈 수 없고 거기서 우리에게 건널 수도. 우리는 무서운 죽음의 사실을 깨닫습니다. 그 수많은 긍휼과 위로와 자비와 용서, 죽은 다음엔 없어요. 무서운 거예요. 굉장히 무서워요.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고 도와주고 싶은데 나도 널 도와줄 수 없다. 더 이상 도움은 없다. 너는 때가 늦었다. 아브라함도 못하는 거예요. 방주가 한번 닫힌 다음에는 그전엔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었는데 방주가 닫힌 다음에는 노아도 못 여는 거예요. 어떨 때는 기회가 있는데 죽은 다음에는 기회란 없다. 긍휼과 자비란 없어요. 용서 없어요. 그걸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말은 이런 말이죠. 아직 기회가 있다는 거죠. 지금.
이런 거예요. 부자 너에게 그동안 수많은 기회가 있었어. 근데 너는 그 기회를 놓쳤어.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25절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라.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느니라. 죽은 다음에 위로를 받는, 모든 눈물을 씻고 다시는 사망과 죽음과 고통과 아픔이 없는 위로받는 분이 있고 계속 더 큰 괴로움을 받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라고 예수님이 오늘 말씀한 거예요. 위로를 받는 자와 괴로움을 받는 자. 저는 말씀을 준비하며 기도했어요. 여기 있는 모든 분이 한 분도 빠짐없이 위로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족까지 한 분도 빠짐없이 다시는 괴로움을 받는 그 일을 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사셔야죠. 아멘. 옆에 분에게 선포하세요. 천국 가십시다. 위로 받으십시다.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아멘. 고리타분한 전도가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실존이에요. 한 분도 빠짐없이 위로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부자가 정신을 차리고 이제는 그러면 형제들을 위해서 부탁하죠. 27절 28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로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하여튼 부자는 갑자기 불쌍해졌어요. 그렇죠? 나를 좀 물이라도 좀 달라. 그게 안 되니까 그러면 내 형제들 나사로가 지금 다시 살아나서 다시 살려내서 죽은 자가 살아난 걸 보고 기적을 보고 우리 형제들이 좀 믿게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요. 아브라함이 그러나 이것도 거절해요. 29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이르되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에게 들을지니라. 이 부분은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일단 부자의 요청은 거절됐어요. 이거죠. 나사로를 다시 살려서 세상으로 다시 보내서 기적을 보고 우리 형제들이 믿게 해주십시오. 아브라함의 첫 번째 대답은 NO! 나사로를 살려서 보낼 수 없어. 너의 요청은 안 돼. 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두 번째, 형제들에게 이 소식을 알리라고 하는 이 기회를 주라고 하는 그 메시지는 통했어요. 이렇게 말하죠. 그들에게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다. 나사로가 갈 필요 없어. 이미 그들에게 기회가 주어지고 있어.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말씀이, 모세와 선지자는 구약 말씀을 말합니다. 말씀이 그 세계에 있으니까 그 말씀이 기회야 라고 설명하는 거예요. 근데 부자가 동의하지 않습니다. 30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그들에게 가는 자가 있으면 31절까지 보겠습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부자가 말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센 자극이 필요합니다. 그들이 정신 차리게 기적을 보고 죽은 사람이 살한 걸 보고 뭔가 자기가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경험하면 그들은 믿을 거 아닙니까? 그런 도전과 기회를 주세요 하고 간곡히 요청하는데 아브라함은 냉혹하게 거절해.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아니하면 기적이 있어도 자극을 받으면, 뭔가 센 충격을 받으면 하나님이 살아계시네, 기적이 일어났네 라는 어떤 자극을 받으면 정신을 차려요. 근데 제가 그동안에 목회하면서 보니까 그렇게 정신을 차렸던 분이 몇 주는 잘 나오다가 또 안 나와요. 2년 3년 교회 봉사 잘하다가 안 나와요. 왜 안 나올까요? 기적을 보고 나왔기 때문에. 말씀이 그 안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믿었다가 다시 떠나요. 그건 기회, 자극은 돼요. 동기부여는 돼요. 그러나 결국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것은 모세와 선지자, 말씀이라는 거예요. 기적은 중요하지만 말씀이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의 영혼 안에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임상조사가 끝났어요. 광야에서 출애굽에서 무수한 기적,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기적, 구름기둥, 불기둥, 만나와 메추라기, 홍해가 갈라지고 여리고가 무너지는 그 생생한 하나님의 임재의 현장. 그럼 매일 만나가 내렸어요. 매일 매일 하나님의 기적이 있었고 그들의 눈앞에 구름기둥과 불기둥이 보였어요. 그런데 타락했어요. 예수님이 실제로 내려오셔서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시고 설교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오병이어를 먹이고 나병 환자, 눈먼 자, 병 다 살렸는데 예수님을 안 믿은 사람이 더 많아요. 기적으로는 안 돼요. 10명의 나병 환자 다 살려줬더니 고쳐줬더니 한 명만 왔어요. 기적이 여러분들을 바꿀 것 같죠? 응답해 주시면 잘할 것 같죠? 얼마 동안은 잘해요. 그런데 말씀이 없으면 곧 떠나요.
말씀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이거예요. 지금 그 형제들에게 말씀이 있어. 기회가 있어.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은혜의 때로 우리에게 기회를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직 안 늦었습니다. 기회를 잡으십시오. 말씀의 생명을 가지십시오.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깨어서 예수님과 동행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모두에게 이 놀라운 하늘의 위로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죽어서뿐만 아니라 지금 살아있는 이곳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천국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예수님과 동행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살아있는지, 내 안에 정말 진짜 말씀이 있는지, 기적 때문에 응답 때문에 믿은 게 아니라 생명의 말씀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진짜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로가 필요한 세대입니다. 하늘의 위로가 필요한 세대입니다. 주여, 예수 그리스도를 품고 우리 안에 하늘의 위로가 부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리에 일어나셔서.